안녕, 치타형이야. 박선우, 김선우인가? 박선우 생명과학 교재 리뷰 시작한다. 왜 이렇게 찍냐고 하지 마. 오늘 스케줄이 좀 있었어. 자, 일단 물리에서 생명으로 바꾸니까 아, 너무 편안한데? 응? 물리는 모든 일 단원부터 해서 응? 모든 과목 단원이 다 이해가 잘 안 되고 어려웠는데 어, 생명은 지금 하여튼 너무 편하네. 뭐라고?
아빠,
어.
나 아빠 집에 간 줄 알았어.
집에 안 갔지.
정말?
응. 왜 다시 여기 왔어? 안 놀고?
응. 잠깐, 잠깐 쉬고 싶어서.
응? 뭐라고?
나 잠깐 못 말라서.
목말라서? 물 먹고 가. 내가 물 뜯어줄게. 여기. 나 놀고 있어. 나 여기 앉아있을게. 어쨌든 교재 한번 보자. 왜? 어? 차 안에 물건 놔두러 갔다 왔지. 응, 놀고 있어. 그거 아까 전에 보조 배터리.
아니, 아야.
음.
아, 그래, 챙겨도 되지. 그럼.
아니, 너 거 충전 다 했잖아. 내 것도 충전 다 하고. 핸드폰 두고 가야지. 망가지면 어떡해. 네, 놀고 와. 자, 어쨌든 교재 리뷰 간다. 아니, 교재를 사면 이렇게 기본 교재가, 응? 씨디 교재 두 권 이렇게 돼 있고, 하나는 유전, 하나는 비유전이야. 어쨌든 뭐 유전 어렵다는 말이 많아서 그런지 실제로 단어는 하나인데 책 굵기는 동일하게 이렇게 해놨더라고. 어쨌든 이거 두 권이랑, 아, 이거 내가 지금 잠시만, 이렇게 필기노트 하나 있고 여기에 다짐 교재라고 또 하나가 더 있어. 다짐 교재는 보니까 여기 교재에 이제 굉장히 많은 예제들과 문제들이 이렇게 들어있거든. 다짐 노트는 뭐냐면 이 문제들만 모아놨어. 그래서 교재에 있는 문제를 다 풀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다짐 교재를 보면서 이제 혼자서 복습을 할 수 있는 거지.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을 하고, 어쨌든 어, 이 서브노트가 너무 좋더라. 물리는 서브노트가 없었어. 그래서 매번 이렇게 교재를 찾아보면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얘는 좋아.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아, 또 내가 뭐 어떻게 공부했냐 이런 거 얘기해봤자 어? 놀리기밖에 안 할 테니까. 어쨌든 교재는 이렇게 생겼고, 지금 나는 어디까지 했냐? 나는 어디까지 했지? 여기 유전 부분에서 음, 어디까지 한 거야? 뭐지? 어, 이거 좀 생각보다 좀 했는데? 아, 맞아. 이거. 이렇게 생긴 염색체들 구별하는 것까지 했는데, 어, 나 너무 편한데? 너무 편하네. 그리고 심지어 어쨌든 비유전 이 부분은 진짜 암기만 하면 다 할 수 있는 그런 것 같더라고. 뭐 물론 많이 나가진 않았어. 응? 이제 팔십 페이지? 근데 어쨌든 내 감상이 그래. 물리에서 생명으로 넘어온 거 너무 잘한 선택이었고, 그리고 진작에 생명할걸. 어? 어쨌든 원래 교재 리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누가 올려달라고 해서 올려달라고 해서 어? 급하게 하나 찍었다. 어? 친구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들어볼게. 열심히 듣고 삼월 더프 때 생명도 한번 같이 풀어보려고 해. 어? 그렇게 한번 해보자. 어? 화이팅 하자.